제레미 벤담은 십팔 세기 영국의 법학자요 철학자입니다. 공리주의의 창시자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벤담은 천칠백사십팔 년에 런던의 부유한 법조계 집안에서 태어났는데요. 열다섯 살에 옥스퍼드 대학교에 입학하여 법학을 공부했으며 스무 살에 변호사 시험에 합격하여 변호사가 되었습니다. 벤담의 아버지는 제레미 벤담이 대법관이 되기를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벤담은 한편으로는 평생 칠만여 장에 달하는 정말 방대한 법률 관련 주제들에 대한 원고를 집필하는 데 몰두했습니다. 형법을 비롯하여 민법과 형사소송 절차, 헌법과 국제법 등 법률개혁에 지대한 관심과 의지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벤담은 다른 한편으로는 공리주의 이론을 설파하기 위하여 유럽 각국을 돌아다니면서 유력 인사들을 만나는 등 공리주의 이론을 전파하는 데 적지 않은 시간을 쏟았다고 합니다. 벤담하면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란 말을 떠올리는데요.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란 말은 공리주의를 나타내는 말로 유명하죠. 그런데 사실 이 말은 벤담이 만든 말은 아니라고 합니다. 십팔 세기 프랑스 철학자 엘베시우스가 창안한 말인데 벤담이 얼마나 적극적으로 이 말을 썼으면 벤담의 말처럼 되어버렸을까요? 벤담은 공리주의의 관점에서 인류의 삶과 운명을 개선하기 위하여 여러 가지 대안들을 모색했는데요. 이를테면 법률을 개선하는 일, 형벌 정책을 개선하는 일, 감옥의 시설을 개선하고 노예 무역을 폐지하는 일, 교육제도와 화폐를 개혁하는 일 등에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었다고 합니다. 특히 파놉티콘이라는 감옥 시설을 짓는 데에 많은 애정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물론 그 계획은 실현되지 않았습니다. 파놉티콘은 벤담이 제안한 감옥 건축 양식을 말하는데요. 일종의 원형 감옥이라고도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파놉티콘의 어원은 그리스어로 모두를 뜻하는 판과 본다를 뜻하는 옵티콘을 합성한 말입니다. 소수의 감시자가 다수의 모든 죄수들을 감시할 수 있는 원형 형태의 감옥을 말한다고 볼 수 있겠죠. 벤담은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하여 파놉티콘의 계획을 실현하려고 무진장 노력을 했습니다. 천칠백구십사 년과 천팔백십이 년경에 두 차례에 걸쳐 벤담의 제안에 따라 런던 근교에 감옥 부지를 마련하고 토지를 매입하는 등 일이 추진되는 듯 했지만 벤담이 그토록 실현하고자 했던 파놉티콘의 계획은 결국 수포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그림에서 보는 것처럼 파놉티콘은 일종의 이중적인 원형 건물인데요. 감옥 둘레에는 원형의 육 층 또는 사 층 건물이 있고 죄수들의 수용시설은 이 건물에 배치됩니다.
중앙에는 원형의 감시탑이 있는데요. 감시탑에서 각 구석구석을 훤히 볼 수는 있지만 수용자들은 감시자가 있는지 없는지, 감시하는지 그렇지 않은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처럼 파놉티콘은 중앙의 원형 감시탑에서 각각의 수용실들을 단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감시자의 모습은 보이지 않고 죄수들은 항상 감시당하고 있는 상태를 그 핵심 개념으로 한다고 하겠습니다. 말하자면 공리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최소한의 비용으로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는 이상적인 구조를 표현한 것이라고 이해할 수 있습니다. 벤담은 방대한 분량의 법률적인 문서 작업 외에도 정부론에 관한 단편, 도덕과 입법의 원칙에 대한 서론 등을 저술했으며 특히 도덕과 입법의 원칙에 대한 서론을 통해 공리주의 이론을 정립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벤담은 천팔백삼십이 년에 팔십사 세를 일기로 생을 마감했는데요. 그의 주검은 사후에 시신을 방부 처리해서 보존 전시하라는 그의 유언에 따라 방부 처리된 다음에 런던 대학에 보존되어 있습니다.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벤담은 생전 옷차림 그대로 생각에 잠긴 모습으로 이렇게 앉아 있습니다. 왜 벤담은 자신의 주검을 방부 처리하여 보존하라고 했을까요? 벤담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죽은 사람이 어떻게 하면 산 사람에게 쓸모가 있을까? 위대한 철학자라면 육체를 그대로 보존해 장차 사상가가 될 후손들에게 어떤 자극을 주는 편이 더 나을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죠. 어쩌면 벤담은 죽어서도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에 기여하려고 노력한 것이라고 평가할 수도 있겠죠. 감사합니다.